네, 이번 영상에서는 빨대를 활용해서 중성을 개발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이렇게 빨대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빨대로 이제 1.5 스케일, 그 다음에 1스케일을 연습해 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한번 여기 앞에 손바닥을 살짝 대면 공기가 어느 정도 느껴지죠? 빨대에 공기를 넣을 때 최대한 좀 일정하게 공기를 뱉으면서 소리를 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이 빨대로 제가 제공해드린 1.5 스케일을 연습하는 거예요. 일시적으로 여러분들이 딱 정말 필요한 만큼의 성대를 사용하고 필요한 만큼의 호흡을 사용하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우리가 발음이 부정확할 때 아나운서분들이 이렇게 물고 연습하잖아요. 근데 이거를 물고서는 발음을 했다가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이름은 서건영입니다 이랬다가 갑자기 얘를 떼면 또박또박 발음하게 돼요. 우리가 이 빨대를 활용해서 소리를 내게 되면 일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주 미들 보이스 소리를 내는데 적합한 상태를 만들어줘요. 그래서 보컬 트레이너들이 이 빨대를 활용해서 많이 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미들 보이스로 사실 냈는지 안 냈는지 사실 모르잖아요. 앞서 스케일에서는 흉성과 가성으로 냈어요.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소리. 근데 이 빨대를 활용하면 이게 어떤 느낌인지 내가 예전에 내지 못했던 음역대를 어쨌든 빨대를 넣었더니 소리가 나네? 근데 연결이 되네? 이런 걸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. 사실 이러한 경험이 결국 여러분들이 이제 발음을 놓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음역대에서 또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거든요. 일시적이지만 이 일시적인 것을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면 여러분들은 이 빨대가 없어도 아주 올바른 발성으로 소리를 낼 수 있게 됩니다. 네, 사실 이 빨대 연습은 미들 보이스를 개발할 때 혹은 파사지오 음역 소리가 많이 뒤틀리잖아요. 그러한 현상을 없애줄 때 많이 활용하는 스케일입니다. 자, 두 가지 스케일을 제가 음원으로 제공을 해드려요. 그래서 처음에 조금 음역대가 넓지 않은 빨대가 없이도 할 수 있어야 돼요. 네, 이해되시죠? 그 다음 1.5 스케일도 한번 해볼게요. 내가 되게 높은 음을 고음과 저음 왔다 갔다 자연스럽게 했네? 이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.